근데 십자가 뭐, 이거 무슨 십자가예요?
저거 저거 교회 위에 있는 교회 위에 달려 있는 십자가가 보이는 거.
어, 그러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저쪽에 와, 보름달과 십자가 너무 감사하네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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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보름달이 너무 예쁘고 십자가가 너무 예쁘고 이런 풍경은 평생 처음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십자가 위에
왜냐하면 여기는 인천이거든요. 오늘 우리 딸이 이제 심장, 심장 시술 어, 잘 하고 지금 회복 중에 있는데 이 보름달이 예쁘게 십자가 위에 떠 있으니까 어, 저도 마음이 감사하네요. 하나님, 어, 붉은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고 하셨는데 예수님 우리 어, 딸 건강하게 잘 회복하게 해주세요.
학교 왜?
또 우리 아들도 어, 건강하게, 며느리도 건강하게, 사위도 <laughs> 건강하게, 우리 서연이 성, 성준이 성현이 모두 다 건강하게, 우리 성도들도 건강하게 하나님 아름다운 이 십자가의 복음이 세계 만방에 퍼지게 해주세요. 우리 서윤이도 뭔가 소원을 한번 말해볼까요? 어? 어, 변형이 전화 왔다.
엄마.
십자가가 보이는데, 예, 십자가 아래 보름달 보이시죠? 막 열심히 찍고 있는데 우리 딸이 전화가 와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. 아까는 이제 마취해서 덜 깨어나서 기억이 좀 덜 있다고 말했는데 기억이 깨어나서 전화가 오니까 받으니까 아, 우리 손녀가 저거 엄마 전화를 받고 눈물을 꼭 쏟는 거예요. 늘 명령하고 신나게 노는 것 같아도 그 엄마에 대한 사랑이 어, 쏟아지는 그 손녀의 눈물을 보고 저도 너무나 마음이 행복하고 감사했어요. 여러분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수술도 잘하고 또 이제 또 우간다에서 아들도 오고 또 우리 사위도 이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고 그 사업하는 가운데 믿음을 간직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주변에서 늘 우리가 겸손하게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 아, 이 멋진 풍경, 풍경이 아닌 이 십자가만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이 십자가만이 내 능력이고 내 사랑이고 내 고백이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아무도 가져갈 수 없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또 고맙습니다.